종들은 겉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종들은 겉옷을 입지 않고 속옷만 입고 들에 나가서 정말 동물같이 일했어요. 짐승같이 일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냥 거칠의 식으로 심각한 철학적인 교훈을 주신 것이 아니라 모습 자체에서부터 겉옷을 벗어 제끼고 정말 노예 같은 모습으로 자기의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다는 것도 놀라운 사건이지만 저는 그 제자들 앞에서 창피함을 무릅쓰고 자기의 모든 체면을 벗어 던지고 겉옷을 벗었다는 것이 더 놀랍습니다. 겉옷을 벗어 던지고 제자의 발을 씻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웃들을 섬기려면 우리의 겉옷을 벗어 제껴야 합니다. 체면이라는 겉옷을 벗어 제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사회적인 위치나 가지고 있는 학력이나 지식이나 재물 같은 거, 경제력 같은 거, 이 모든 겉옷들을 벗어 제껴야 합니다. 그런 겉옷들을 벗어 제끼기 전에는 절대로 우리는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 이웃의 발을 씻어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크리스천들이 겉옷은 벗어 제끼지 않고 발만 씻겨주려고 하니까 그것이 하나의 흉내내는 것에서 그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하기는 해요. 뭔가 하는 것 같아요. 봉사하는 것 같고 구제하는 것 같고 불쌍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 같은데 겉옷은 벗지 않았습니다. 체면은 벗지 않은 거예요. 명예욕은 벗지 않은 거예요. 내가 더 한 수 위라는 걸 한 교만감은 벗지 않은 거예요. 그런 것들을 벗지 않았다면 숫제 대에 물을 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의 겉옷을 벗지 않았다면 나의 허리에 수건을 동여맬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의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겉옷을 벗어 제끼는 것입니다. 그 멋들어지고 휘황찬란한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그런 겉옷들을 벗겨 제껴야 해요. 그러면 비로소 우리가 들에서 짐승같이 일하는 노예 같은 모습으로 진실한 섬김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도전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어떤 겉옷을 벗어 제껴야 할까?